For God so loved the world, come on, that he gave his only Son, and whosoever believes will not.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 아주 비싼 향유 옥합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그 여인이 있어요. 그러면 매우 값진이라는 단어를 사실은 어디에 붙여야 됩니까? 이 향유옥합이 매우 값진 것은 이 여인 때문인 거잖아요. 이 향유옥합의 가격이 더 비싸서 이 향유옥합이 비싼 것이 아니라 이 여인 때문에. 그러니까 매우 값진이라는 표현은 사실은 성경은 이 여인에게 붙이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은 늘 표면적인 것에 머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어떤 여인이 향유옥합을 들고 있으면 향유옥합이 비싼 것이고 반짝반짝 빛나는 것이면 그것이 보이겠죠. 우리는 그 여인을 나중에 보게 될 겁니다. 제자들은 그 여인의 행색이 남루하고 초라한 것을 보겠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여인이 어떤 마음으로 가지고 왔는지를 꿰뚫어 보는 것이고요. 제자들은 이 여인이 들고 있는 향유옥합에 눈이 가서 그것이 얼마나 비싼지 먼저 계산이 되는 사람들이고 그것이 먼저 눈에 보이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세상은 우리를 빛나게 하는 우리를 빛나게 하는 향유옥합을 우리가 들고 있어야 그때서야 보아줍니다. 아무것도 없는 우리를 보아주지 않아요. 누가복음 십삼 장 십사 절 보면 회당장이 예수님 앞에서 화가 나서 그 화를 참지 못하고 예수님을 훈계하듯이 이야기를 합니다. 왜 그랬는지 아십니까? 그 회당 안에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인이 있었어요. 근데 그 여인을 안식일에 예수님이 낫게 하시니까 화가 났던 거예요. 그것은 무엇 때문이냐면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있고 앓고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인이 이 회당장 눈에는 귀하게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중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 사람의 형색을 보아하니 십팔 년 동안 그저 병들어 있는 그저 병자일 뿐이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그 여인을 고쳐준 것이 중요한 일이 아니라고 생각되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났던 겁니다. 예배를 방해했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러면 왜 그 여인을 고쳐줬을까요? 뭔가 그 여인 안에서, 그 여인의 삶 가운데서 또는 그 여인의 삶의 미래 가운데서 뭔가 다른 것을 보았기 때문이죠. 이 여인을 낫게만 하면 하나님을 얼마든지 찬양할 사람으로, 귀한 사람으로 보았다는 거죠. 그것이 다른 겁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우리를 빛나게 할 향유옥합, 뭔가를 들고 있어야 우리를 보아줍니다. 그때서야 겨우 우리를 주목해 줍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으면 세상은 우리를 보아주지 않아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시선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시선은 우리가 들고 있는 뭔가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뭔가를 들고 있어 보십시오. 그것이 값지고 귀한 것이다, 엄청난 능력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시선이 거기에 머문다고 생각하십니까? 착각입니다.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생각이죠. 예수님의 시선은 우리가 들고 있는 뭔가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시선은 어디에 있을까요? 제 시를 하나 소개하려고 하는데 이 시를 통해서 예수님의 시선을 한번 다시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너무나 잘 아는 시입니다. 너에게 묻는다. 안도현. 연탄재 함부로 발로 차지 마라. 너는 누구에게 한 번이라도 뜨거운 사람이었느냐. 너무 멋진 시죠. 제가 참 좋아하는 시입니다. 여러분도 다 아시는 시일 거예요. 여기 우리 국어 원장님이 계셔가지고 제가 이 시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해석하는 것은 <laughs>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연탄재 어떻습니까? 모두 다 알고 계시잖아요. 연탄재 볼품없습니다. 다 에너지를 다 소진해버리고 다 빨려버리고 다 써버리고 하얗게 재만 남은 겁니다. 소모된 것을 말합니다. 싸구려를 나타냅니다. 가난을 나타냅니다. 이제는 쓰레기입니다. 만약에 연탄재를 써봤자 우리 예전에 어렸을 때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눈 왔을 때 비탈길에 깔끔하게다가 그냥 깨트려가지고 미끄럼 방지용으로나 사용했습니다. 요즘에는 이 연탄재를 만약에 썼다면 어떻게 버리는지 아십니까? 쓰레기 때, 쓰레기이기 때문에 그냥 버리면 안 됩니다. 종량제 봉투에 담아서 버려야지 수거해가는 골치 아픈 물건이 되었습니다. 아무짝에도 쓸, 쓸모없는 것이 연탄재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연탄재를 보면서 아, 귀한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함부로 발로 차는 거죠. 그런데 이 작가의 시선, 이 시인의 시선은 어떻습니까? 이 아무 쓸모없는 쓰레기일 뿐인 이 연탄재를 보면서 이 연탄재의 삶의 과정을 본 것이죠. 그래서 이 연탄재를 보면서 볼품없다, 쓰레기다라고 느끼는 것이 아니라 이 연탄재를 보면서 남을 위해 헌신한 것을, 뜨거웠던 그 열정을 보는 거예요. 자신을 다 불태웠던 그 사랑을 이 연탄재 이면에 있었던 그 과정에 있었던 그 모습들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작가의 시선이 이 정도면 너무 멋지죠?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은 이거보다 훨씬 깊이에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이면에 있었던 그 과정 전체를 꿰뚫어 보시고 그 마음에 우리의 그 예수님을 향했던 그 마음들, 그 사랑들을 다 꿰뚫어 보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값진 향유옥합을 가지고 왔던 여인을, 그 여인을 너무나 값지게 보셨을 거예요. 그 지금 십자가로 가실 때 제자들이 다 떠나갈 때 이 여인이 그 예수님에게 와서 그 귀한 것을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여인이 얼마나 귀하게 여겨지셨겠습니까? 이 여인을 보면서 얼마나 잠시 동안이지만 예수님에게 기쁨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런데 그러면 예수님이 이 여인에게 받고만 계셨습니까?
오늘 본문이 십사 장인데 십오 장에 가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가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의 사랑을 받고만 계십니까? 아니에요. 예수님이 바로 십자가로 가셔서 이 여인이 향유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쏟아부었던 것처럼 그거보다 자신을, 자기 자신을 다 깨뜨려서 자기 자신을 찢어서 거기에 있던 모든 피를 쏟아부어주셨습니다. 그것이 예수님의 사랑인 것이죠. 그것이 예수님이 그 독생자 자신을 깨뜨려 우리에게 부어주신, 쏟아부으신 예수님의 화답입니다. 여러분은 그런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그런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거예요. 그런 이것이 얼마나 특권입니까? 여러분이 예수님에게 가서 마음을 쏟아부어 보십시오. 그러면 예수님께서 그것을 받고만 계시겠냐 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쏟아 부어주시는 겁니다.
And your glory. Let me feel your spirit's flame. Let me find you in the desert till this sand is holy.